동사 수특 오 강 문풀 일. 자, 이제 우리 수특 오십칠 쪽에 자료 탐구부터 보겠습니다. 승려들을 제시를 하고 있는데 그냥 이 부분은 자동화가 되어야 돼요. 사료 보면 누구고 몇 세기고 같은 세기에 활동했던 승려는 누구고 계속 반복해서 연습하세요. 왕호천축국전은 중국 둔황에서 펠리오에 의해 발견됐대요. 어, 해초죠. 팔 세기 승려입니다. 인도와 중앙아시아 등지를 순례했다. 네, 팔 세기의 해초 말고 감진이라는 승려가 있고요. 이 감진은 당나라에서 일본으로 갔습니다. 그때 일본은 쇼무천황에 의해서 도다이사가 건립이 됐어요. 그것까지 줄줄이 소시지로 연결이 되면 좋겠네요. 이 단계 가겠습니다. 사료 자체는 쉽습니다. 그는 신라의 승려였고 염불만으로도 구제받을 수 있다고 주장했다. 이 때문에 많은 신라 사람들이 나무아미타불을 외우게 되었다. 해골물 마시고 뭐 결정적이네요. 그런데 어, 결국은 하나의 마음의 근원으로 돌아간다는 일심사상과 종파들의 다른 이론 인정하면서도 이들의 대립을 좀 더 높은 차원에서 통합하기 위해 노력한 화쟁사상이라 할 수 있다 라고 나오네요. 어, 신라의 통일기, 음, 칠 세기 어, 원효라고 할 수가 있겠죠. 뭐 내용에 나와 있어요. 답은 일 번이고요. 이 번 왕호천축 국전 해초는 팔 세기, 삼 번 쇼토쿠 태자의 스승이 된 건 혜자 육 세기 말입니다. 사 번 일본에 건너가 계율을 전한 것은 팔 세기 감진이죠. 당나라 승려였죠. 그리고 오 번 인도를 순례하여 불교 연구에 힘썼다. 사실 인도를 순례한 승려들을 알아놓으면 좋아요. 작년에 문제로도 나왔었는데요. 선생님이 한번 개념에서 정리를 한 적이 있어요. 법현, 현장, 해초 이렇게 있습니다. 어, 뭐 현장이라고 선생님 일단 썼는데요. 갔다 와서 대당서역기 쓰고 대안탑 건립을 하죠. 자, 일 단계 기출 자료 분석입니다. 송의 유학자들은 오경보다 사서를 더 중요시 여겼다. 사서를 주희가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대학, 중용, 논어, 맹자 하면 사서 집주 자연스럽게 이것도 줄줄이 소시지로 주희와 성리학이 어, 나오면 됩니다. 이 주희와 관련된 책으로 사서집주와 근사록 그리고 주자 가례까지 이어져서 기억하면 됩니다. 그러면 기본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자, 율령에 대한 문제입니다. 밑줄 친 기역의 사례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율령체제는 이런 어떤 일련의 국가의 통치체제 전반을 제도화한 것이었다. 수당대의 율령체제가 각국으로 확산이 되는데 각국은 수용하면서도 번, 변용했다. 수당대면 칠에서 십 세기입니다.
이때 시기에 위치해 있어야 뭐 받아들일 수 있겠죠? 시기가 안 맞으면 틀리는 거예요. 일 번 고조선 상대부 장군을 임명하였다. 어이고야, 이거 언제 때야? 비씨 팔 세기에 멸망하는 고조선이니까 이거 똑같이 뭐 제도라고 해도 율령체제가 아닙니다. 이 번 독서 삼품가를 실시하였다. 통일신라 원성왕 때의 제도이고요. 변용한 것 맞, 맞습니다. 발해 정당성 아래 육부를 이원적으로 운영하였다. 좌사정과 우사정으로 나뉘어서 운영한 거죠. 그리고 육부 명칭을 유교적으로 한 것도 더불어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사 번 고려 이성 육부제 맞지요? 음, 고려야 뭐 십 세기에 건국된 나라니까요. 일본 이관 팔성, 신기관과 태정관 이하 많은 기구들 기억해 놓읍시다. 자, 이번 문제는 그냥 보면 틀릴 수 있는 문제예요. 가국가에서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적절한 것은 일본은 여기에서 공부한 유학생 등을 중심으로 여기에 문물을 적극적으로 수용해서 군주 중심의 정치개혁을 도모했대요. 그러니까 다이카 개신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런데 균전제를 모방해서 반전수습법을 실시하고 이에 따라 농민에게 토지를 나눠줬는데 이어서 칠백일 년에는 다이오 율령을 반포하였다. 일본을 묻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 뭘 모방했는가를 묻고 있어요. 당이죠. 선생님도 그래서 처음에 막 대충 했다가 틀렸는데 다시 보니까 당을 물어요. 그래서 답은 부병제를 이야기하고 있는 사 번이고요. 나라만 구분할 수 있으면 됩니다. 일 번 주자감에서 공부하는 학생 발해죠. 그리고 이 번 별무반 편성을 명하는 임금. 고려 윤관이 여진정벌에 나서기 위해서 만든 특별 부대죠. 삼 번 신기관 이건 일본이고요. 평성에서 러양으로 천도, 아이 쉽다. 북위 효문제, 오 세기 북위 효문제 하나 정책이었습니다. 삼 번 가겠습니다. 네, 삼 번 같은 이런 문제를 한번 잘, 어, 분석해 놓으면은 승려들이 이제 좀 자리가 잡힐 거예요. 자, 이렇게 서유기를 통해 잘 알려진 승려 가다. 인도 날란다 사원에서 불교 연구했다. 많은 경전, 어, 중국으로 가져왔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인도에서 가져온 불경과 불상 보관하기 위해 건립된 탑이래요. 그래서 대안탑이죠. 현장. 육백사십팔 년에 대안탑이 만들어졌고요. 현장은 칠 세기 당태종 정관의 치때 다녀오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 세트예요. 현장과 대안탑과 대당서역기는요. 자, 일 번, 이 번 일본의 계율을 전하였다. 팔 세기 당나라 승려 감진입니다. 삼 번 왕호천축국전을 저술하였다. 팔 세기 해초고요. 사 번 견당사를 따라 당에 들어간 사람 구 세기 엔인입니다. 좀, 어, 머무는 과정과 귀국하는 과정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나 봐요. 장보고의 도움을 받죠. 네, 오 번 쇼토쿠 태자의 스승이 된 건 육 세기 말 혜자입니다. 사 번 가겠습니다.
네, 밑줄 친 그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는 스승 후지와라 세이카의 추천으로 어, 쇼군 도쿠가와 이에야스를 알현하였다. 그래서 쇼군한테 등용이 되네요. 그래서 결국엔 어, 일본 성리학의 보급에 힘썼다. 이 사람은 하야시 라잔입니다. 어, 답 고르기는 어렵지 않아요. 오 번 에도막부의 제도와 의례를 정비하였다. 인데요. 선지를 보면 사서집주를 편찬하였다. 자, 주의하면 사서집주, 근사록, 주자가례 같이 기억합시다. 이 번 향약을 만들어 보급하였다. 뭐 많은 사람들이 될 수 있어요. 사림도 될 수도 있고. 근데 중국에는 북송의 여씨 형제들이 여씨 향약 만들었고, 뭐 중종 때 조광조, 이황, 이 다들 향약 시행하려고 노력했어요. 삼 번 당의 적산 법화원에 머물렀다. 이거 장보고가 만든 사찰입니다. 구 세기 엔인이에요. 사 번 권문세족의 횡포를 비판하였다. 어, 고려말 신진사대부가 될 겁니다.